234만 원. 오늘 하루 매출액이야. 과연 내가 오늘 몇 개의 테이블 세팅을 치웠을 것 같니?
180도 기름에 데이고 칼에 베이고 얼마나 쓰라린 줄 알아? 아파. 지금 현재도 굉장히 쓰라린 상태야.
아, 소름 돋아. 나 정신 안 차릴래?
네, 연예 뉴스 속으로 연예인. 무슨 영화의 트레일러 일부 장면이 좀 또 나오고 있는데요. 배우 이하늬, 류승룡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나왔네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게 갈비냐 치킨냐 뭐 이런 데서도 나오는 것 봐서는 치킨집 얘기 같기도 하고 갈비집 얘기 같기도 하고 여하튼 일단 불러봐야 되겠습니다. 연예인 권선희 리포터.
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한식인가 양식인가. 셰프강 푸드리앱 제공 연예 뉴스 속으로 연예인. 오늘은 대박난 소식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대박, 뭐가 이렇게 대박이 났길래 아까 들려주신 갈비집인지 치킨집인지 그런 얘기가 대박 났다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거 맛깔스럽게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렇게 <laughs> 해주셔야 되는데, 네. 어쨌든 일단 첫 번째 대박 소식은 방금 들으셨던 예고편 영화가 바로 개봉 5일 만에 300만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무슨 영화예요?
네, 배우 이병헌이 아닌 감독 이병헌이 메가폰을 잡은 코미디 영화 극한 직업입니다.
배우 이병헌 씨가 감독을 했어요, 여기서?
아니요, 아닌 감독 이병헌이요. 배우 이병헌이 아닌.
동명이인.
네네.
동명이인.
그렇지요. 네.
아, 왜냐면 저처럼 이렇게 깜짝 놀랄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한번 해본 거예요.
아, 그렇게 깊은 뜻이, 네.
네, 그렇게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병헌과 동명이인이죠. 같은 사람 아닙니다.
네.
네, 예고편을 보니까 무슨 치킨집에서 벌어지는 일인 것 같은데 무슨 내용이에요?
네. 네, 마약반 형사팀들이 마약 사범들의 아지트 건너편에 있는 치킨집을 인수해서요, 잠복 근무를 하기 위해서 그랜드 오픈을 하게 되는데 이 치킨집이 대박이 납니다. 그러면서 이게 수사를 해야 되나 닭장사를 해야 하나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이후 최고의 난관에 봉착한 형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 아니라 수사반, 장사반, 반반, 반반 치킨집이네 완전히 여기.
<laughs> 그렇지요.
네, 이 마약반 형사들이 마약범을 잡으려고 치킨집에서 위장 창업을 했는데 장사가 잘 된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네, 그것은 이제 영화를 보시면 애입니다.
딱 보면 앱니까?
네, 애입니다.
네. 그럼 여기 LA에서도 볼 수 있습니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LA BUENAPARK CGV에서 현재 절찬리에 상영 중입니다.
네.
엄청 웃기다고 합니다.
엄청 웃기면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일단 뭐 들은 것까지는 보면 왠지는 재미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국에서는 얼마나 관객이 지금 들었대요?
네. 네, 5일 만에 무려 300만 관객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대박이네요.
네.
네.
첫 번째 소식, 첫 번째 대박 소식이었습니다.
네. 치킨집 대박, 그 다음에 관객 수 흥행 대박 치고 있는 치킨집 대박 얘기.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네, 극한 직업입니다. 극한 직업.
극한 직업 기억해 놓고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박 소식 잘 들었고요.
네네.
두 번째 대박 소식은 뭡니까?
네, 요것은 이제 대박을 넘어서 완전히 잭팟이 터졌습니다. 앞서 1부, 2부 뉴스에서 우리 송봉우 앵커님께서 잠깐 잠깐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매회 무려 1,000만 명이 이 프로그램을 시청한다고 합니다.
네, 이 권선희 리포터가 준비한 원고에는 다음 질문은 제가 이렇게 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무슨 프로그램인데요? 라고 질문이 되어 있는데, 아, 뻘쭘하네. 내가 1시간 전에 뉴스 다 했는데 이걸 그렇게 얘기하기는.
그러니까요.
제가 알죠.
네. 네.
미국에서 복면가왕 미국판 만든 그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The Masked Singer, 미국판 복면가왕입니다. 뻘쭘히 하셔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2015년 첫 시작한 그런 프로그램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바로 MBC 음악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포맷을 미국의 Fox사에서 그대로 갖고 왔죠. 이 미국판 복면가왕 The Masked Singer 한 해 시청자가 무려 1,000만 명. 아, 이건 정말 대박입니다. 왜냐하면 이 미국에서는요, 한국과는 달리 시청률보다는 시청자 수로 이 프로그램의 성패를 가늠하는데요. 보통 1,000만 명을 기준으로 이 1,000만 명이 넘으면 대박으로 간주한다고 합니다.
지금 코 훌쩍훌쩍 거리신 거예요?
네. 네, 저 <laughs> 감기 걸려서 콧물이 자꾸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예?
네.
대박이다. 뉴스 중간에 코 훌쩍거리시냐고 잠시 멈췄어요. 그걸 또 제가 알아챘어요.
아이고.
이거 대박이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그래서요.
네, 바로 네, 우리 한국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을 카피한, 네, 무한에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미국 프로그램이 이렇게 대박이 났다고 하니까요. 정말 왜 이렇게 뿌듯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래서도 지금 콧물이 막 줄줄 흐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아, 대박. Excuse. 예.
네.
여하튼 이 프로그램이 방송 시작부터 끝까지 Fox와 이 원작자인 MBC가 예, 그 로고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크게 나오는데 그걸 볼 때마다 자랑스러워요. 뭐 저는 뭐 MBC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럽잖아요.
그렇죠. 저희 한국 방송 로고가 이렇게 크게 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나온다는 것 자체가 뿌듯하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이 방송이 이제 유튜브로 만들어져서 저 연예뉴스가 유튜브로 올리잖아요.
네네.
그때 권선희의 연예뉴스 유튜브에 올라가 있을 땐 또 자랑스러운 로고가 하나, 또 회사 이름이 하나 딱 올라가 있잖아요.
위코리아요?
위코리아가 크게 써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한국판 복면가왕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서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미국판 복면가왕은요, 이 출연자들이 아예 몸을 전체를 가리는 costume을 입고 나오는데요.
네.
그 이유가요, 미국은 이제 다인종 국가이다 보니까 이 피부색도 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전체를, 아예 그냥 몸 전체를 한 톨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 costume을 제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제 강대국답게 정말 화려하고 스케일이 어마어마할 정도로 high quality 수준의 costume을 입고 등장을 하는데 이 costume 한 벌당 제작 비용이 무려 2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한 20만 불 되네요.
네, 그렇죠.
야.
앞서 뉴스에서는 20만 불이라고 보도해 주셨는데 한국 환화로 계산을 하면 2억 정도 되겠죠.
네. 네. 굳이 그걸 한화로 뭐하러 계산해요? 여기 미국인데. 네.
네, 저는 자꾸 헷갈려가지고요.
SP, 쓸데없는 애쓰지 마시고요.
네. <laughs> 네네.
여하튼 뭐, 그 costume 제작 비용도 그렇고 제작비 또한 어마어마하게 들었을 텐데 회당 시청자가 1,000만 명이 넘었으니까 투자한 만큼의 가치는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되는데 현재 이 Masked Singer 몇 회까지 방영됐나요?
네. 네, 1월 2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요. 총 4회가 방송이 됐고요. 회당 6명이 출연해서 경험을 벌인 뒤 이제 한 명씩 1회에 한 명씩 탈락하는 방식입니다. 지금까지 안토니오 브라운, 테리 브래드쇼 풋볼 선수 2명과 80세 중국계 미국 배우인 타미 청, 또 한국계 코미디언 마가렛조, 한국 이름은 조모란, 까지 4명이 탈락했습니다.
네, 운동선수, 가수, 배우들까지도 출연자들이 아주 다양하네요.
네, 그리고 한국 복면가왕에도요, 이 매스크드 싱어의 패널 중 한 명인 한국계 배우 켄 정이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켄 정뿐만이 아니라 데드풀의 배우 라이언 레놀즈, 또 She's Gone을 부른 스틸 하트 밀첸코까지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미국판 복면가왕에도 한국 연예인을 캐스팅할 계획이 있다고 어제 제작자가 밝혔습니다.
와, 미국판 복면가왕에 한국 스타가 출연한다. 세계적으로 알려진 한국 스타여야 할 터인데요.
네네.
글쎄요, 월드스타 중 누군가가 나올 것 같은데 짐작가는 연예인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세계적으로 알려진 이름이어야 하니까 김연아 선수나 아니면 월드 배우 이병헌 혹은 노래도 잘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 방탄소년단 중에 한 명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싸이 나오면 어떤 사람들이 다, 싸이 다 알잖아요, 싸이.
어떠세요? 싸이! 싸이 생각을 못했네요.
네. 근데 싸이는 나오면은 그 복장 입고 나와도 사람들이 금방 알 거예요.
그럴 수 있겠네요.
짜리몽땅해서.
<laughs> 또 키를 이렇게 조절해서 costume을 입으면 또 모를 수도 있겠죠.
<laughs> 아, 그것도 가능.
싸이가 유력합니다. 싸이가 유력하네요.
네. 네.
네네.
한국의 복면가왕을 리메이크한 미국판 복면가왕 The Masked Singer 대박 소식까지 아무튼 잘 들었고요. 자, 오늘 끝곡은요.
네, 복면가왕 얘기 한참 했더니 사실 이 복면가왕의 원조가 따로 있었습니다. 네, 개그맨 이경규 씨가 제작한 영화죠.
누구예요? 네.
복면달호의 주인공 차태현이 복면을 쓰고 부른 복면달호의 OST입니다. 이차선다리 띄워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